팰월드. 포켓몬에서 영감을 받은 듯한 팔이라는 몬스터가 등장하는 오픈 월드 모험 게임으로 최근 출시 이후 플레이어들의 좋은 평가와 함께 정말 엄청난 인기를 불러 모으고 있는 게임입니다. 모험을 통해 팔을 수집하고 함께 거점과 마을을 만들어가는 이 세계에서 어려운 난이도로 팰월드를 시작해보려고 합니다. 그럼 시작합니다. 일어나자마자 귀여운 팔들이 저를 반겨줍니다. 여기저기에서 돌아다니는 요 녀석들이 팔인가 봅니다. 얘는 먹는 건가 봅니다. 도구를 만들 조합대를 만들고 필요한 돌도 조금 캔 다음에 차기 노예들을 영입했습니다. 이렇게 영입된 양들은 제가 건물을 지을 때 대신 열심히 지어주게 됩니다. 노예들을 더 영입한 다음에 기본적인 가구들을 더 만들어줬습니다. 팔들이 잘 수 있는 침대도 만드는 중입니다. 어? 미안하다. 침대에 자려면은 지붕도 올려놓아야 하는데 사실 건축에는 말짱 꽝이어서 대충 건설만 해줬습니다. 야, 아무도 못 맞추면 어떡해. 오히려 좋아? 오히려 좋습니다. 이후에 근처를 돌아다니면서 다른 팔들도 영입했습니다. 밤이 되니까 약간 몽실몽실하게 생긴 녀석들도 돌아다닙니다. 강합니다. 그래도 죽기 직전에 던진 몬스터볼이 제대로 작동해서 이렇게 몽실몽실 노예도 영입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재료를 조금 모아주면 이렇게 팔의 새로운 기술도 달 수 있더라고요. 처음엔 불려호의 마구를 만들어냈는데 이렇게 불려호를 직접 들고 다니면서 천년 화염방사기로 들고 다닐 수 있었습니다. 데미지도 끝내줍니다. 근처에서 보이는 귀여운 펭귄들 먼저 영입해줬습니다. 역시나 손발이 달려있어서 그런지 다방면으로 척척이 해주는 모습입니다. 이후에도 사냥은 화염 방사기로 해줍니다.
오, 뭐야 이건. 와, 공룡도 있습니다. 가까이서 보니까 덩치도 짱 큽니다. 이게 어려운 난이도라서 죽으면 들고 있던 아이템에 펠까지 다 떨어뜨리기 때문에 이렇게 다시 열심히 걸어가서 주워야 했습니다. 지나가다 보니 로켓단? 그 밀렵꾼들도 다닙니다. 요 녀석들을 잡고 안에 사로잡혀 있는 펠도 구할 수 있나 봅니다. 좋은 곳으로 가자. 노루도 영입에 성공했습니다. 재료도 열심히 모아서 집에다가 이렇게 채석장과 벌목장을 만든 뒤 저는 다시 사냥하러 나갑니다. 오, 뭐야 이거. 많이 본 듯한 거대한 비단장어가 있습니다. 보스몹인 것 같은데 천년 화염방사기에 살살 녹는 모습입니다. 나중에 잡아야겠습니다. 아니, 얘네 수영 못하나 봅니다. 그 하라는 일은 안하고 왜 수영 연습을 하고 있어? 에휴. 이후에 재료도 더 열심히 모아서 방금 전에 영입했던 알파카의 안장도 달 수 있게 되었습니다. 밤까지 사냥을 이어나간 이후에 다음 날에는 저희 집에 있던 이제 주임 원사급 양과 함께 양을 좀 더 영입했습니다. 그리고 돌아다니다 보면 이렇게 반짝이고 덩치가 조금 더 큰 펠들도 볼 수 있는데 잡으면 희귀한 아이템들을 떨어뜨린다고 합니다. 확실히 쉽게 잡히진 않네요. 아, 잘못 건드렸습니다. 그 다음 거의 밤이 다 되어갈 무렵에 집 근처에 다른 공룡이 돌아다니고 있었습니다. 원래 같으면 1대1로 어림도 없겠지만 여기는 천년 방어 타워가 있습니다.
여긴 우리 구역이다.
다음날 일어나자마자 미니 펭수로 세수를 해줍니다. 고마워요. 어제 영입했던 식물 공룡은 미리 놓아둔 벌목장에서 아주 야물딱지게 나무를 벌어다 주고 있었습니다. 또? 어휴. 이 귀여운 팸들의 스트레스 수치도 챙겨줘야 하는데 따뜻한 복지를 위해서 따로 온천도 만들어줬습니다. 응? 이게 들리네요. 한 0.5톤 되는 줄 알았는데. 집 정리가 좀 되고 나니까 어제 봤던 그 맘모스가 아예 집 앞까지 돌아다니고 있습니다.
여긴 우리 구역이다.
꺼져. 한번 건드렸다가 집안 살림 다 사르르 없어질 뻔했습니다. 이후에는 사냥도 계속하면서 한 번씩 거점에 들어오는 침입도 상대합니다. 어우, 야, 뭐야. 아, 얘는 약간 creeper 체질인가 보네요. 위험합니다. 이 세계관에도 봉인 감옥이 있네요. 레벨이 높아지면 다시 찾아야겠습니다. 이제 집에는 미호도 새로 영입했습니다. 아, 미안, 너 말고. 요 미호는 새로 지은 목장에다 놔두면 몬스터볼을 포함한 여러가지 아이템을 만들어줄 겁니다. 레벨도 조금 올랐으니 다시 비단장어를 잡으러 왔습니다. 저는 방패가 없으면 거의 한 방에 사라지니까 뒤에 이렇게 숨어 있습니다. 이렇게 지켜보고 있다가 체력이 빠질 때 영입각을 봐야. 어? 조절 좀 해라, 조절 좀. 역시 저랑 비단장어 서로에게 안전한 화염방사기가 맞아 보입니다.
다행히 한 번에 잡혀졌습니다. 3m짜리 민용 영입에 성공했습니다. 하지만 집에다 놔두기에는 능력이 좀 구려서 아무래도 전투용인가 봅니다. 가까이서 보니까 훨씬 더 기다렸습니다. 레벨이 올랐으니 봉인 감옥도 하나 깨보려고 합니다. 집 근처에 있던 빈조이 영역에 도전해봅니다. 안에는 미니 펭귄들을 주름잡는 선장님이 하나 있습니다. 일단 주변의 쫄병들부터 제거해줍니다.
이것도 피해보시지.
이렇게 펭킹 형님도 내 거로 영입했습니다. 능력치 끝내주는 형님입니다. 채광의 일손에 운반까지 고성능의 형님이라 이제 무조건 집에 작업 반장님으로 둬야 하는 스펙입니다. 펭킹 형님은 그 이후에 광질 조금 맛보기로 하다가 곧바로 온천에 5분 정도 몸을 담궜습니다.
아이, 그래 그래.
이제 조금 더 오랫동안 여행을 이어나가 봤습니다. 집에서 훨씬 동떨어져 있는 곳까지 여행해서 힘에 몰빵한 듯한 푸바오 형님들도 만나고 나쁜 단체들에게 감금당해 있는 펠들도 행복한 우리 집에 영입하러 갑니다. 이제 당장 사냥이 버거운 이곳에서 벗어나서 쇠락한 교회라는 곳 근처에서 금속 광물이 끝내주게 많은 곳을 발견했습니다. 제가 조금 더 발전해 나가려면 당장 금속이 가장 중요한데 여기서 금속을 조달하면 될 것 같습니다. 혼자 캐기에는 조금 심심해서 박쥐와 함께 출장 나왔습니다.
이후에는 자원이 조금 널널해져서 알부화기라는 것도 만들어봤습니다. 알을 여기다가 넣어두면 부화하는 것 같은데 이제 탐험하면서 얻어둔 것 중에 가장 끝내줄 것 같은 알부터 넣어봤습니다. 24시간? 아니 뭐 박혁거세도 아니고 진짜 24시간이 걸립니다. 그래도 일어나서 아침에 확인해보니까 6시간이 바로 줄어든 모습입니다. 더 만들 게 있나 살펴보던 와중에 데미지 측정용 허수아비를 발견했는데 왜인지 그 미니 펭귄 모양으로 만들어진 모습입니다.
아, 수가 좋아.
항복해! 나오면 가, 이 녀석아. 항복해. 아이고야, 벌목장을 봐버렸는지 삼고초려도 거부해버렸습니다. 제가 생각하기에 옆에 있는 끝내주는 온천은 미처 못 봤나 봅니다. 이제 준비를 조금 마친 이후에 튜토리얼 보스를 잡으러 갑니다. 오, 방금 봤던 푸바오랑 피카츄 같은 거랑 교배하면 저런 게 나오나 봅니다.
싸움이다.
요 보스가 이제 쉽게 포획할 수 있는 버그도 있다고 들었는데 그래도 메인 보스격이니까 그냥 상대해보기로 했습니다. 우리 파란 죽부인은 싸우는 것보다는 약간 낙사를 원하는 것 같습니다.
마시고 죽어보자고.
제 레벨이 높아져서 그런가 무난하게 잡을 수 있었습니다. 이제 이 월드의 두 번째 거점을 만들 때가 되었는데 바로 금광광맥이 많았던 이곳으로 결정했습니다. 여기 이제 탱킹 작업반장님 모셔두고 제 금광 광산으로 야무지게 만들 예정입니다. 그리고 이 순간을 위해 영입해둔 벌목 장인님도 한 분 여기다가 초빙했습니다. 아이고, 얘는 또 왜 이래요. 아유, 우리 미호가 날것이나 봅니다. 아직까지는 애들이 손이 많이 가는 편입니다. 이후에 독수리에 쓸 수 있는 안장 개발까지 성공했습니다. 이 안장이 있으면 이제 날아다닐 수 있게 됩니다. 조금 멀리 여행할 수 있게 되어서 다른 곳의 보스들도 잡으러 왔습니다. 다행히 근처에 절벽이 없어서 첫 회에 손쉽게 영입에 성공했습니다. 역시 사람과는 동떨어지게 생겨서 일성능은 그렇게 좋지 않습니다. 약간 안에 공간 만들어가지고 고양이 버스로 써도 나쁘지 않을 것 같은 바다 쪽에서 출몰한다는 다른 보스도 잡으러 왔습니다.
비주얼이네.
안녕하세요.
아, 얘는 진짜 뱀장어네요. 덩치도 엄청 큽니다. 제가 열심히 키워온 독수리 레벨이 훨씬 압도하니까 무난하게 잡을 수 있어 보입니다.
잡았습니다. 잡았습니다. 빨리 집에 돌아가서 성능을 확인해 봅시다. 얘는 물주기 레벨이 3이나 되는 고급 물뿌리개. 네. 이후에 농장 만들 때도 요긴하게 쓸 수 있겠습니다.